제가 이거 심심해서 집에 있는 거 골동품을 끊어놨는데, 이거 옛날에 공일일 쓰던 핸드폰입니다. 하나는 고장났는데 핸드폰 가게에서 고장났다 했더니 새로 줬습니다. 그래서 썼, 잘 썼었습니다. 공일일. 지금도 쓰면 씁니다. 이건 잘 됩니다. 이것도, 이것도 썼던 거고, 이거 옛날에 삐삐, 이거 삐삐 제가 썼던 건데 <laughs> 이것도, 이것도 저 지금도 건전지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핸드폰 하나, 제가, 제가 촬영하고 있는 핸드폰은 진짜 쓰는 거고, 이것도 쓰는 겁니다. 이거 쓰는 건 이제 뭐냐면, 이건 개통이 안 된 상태인데 와이파이만 되면 지-, 와이파이 연결해 가지고 집에서 쓰면 되는 겁니다. 빈 공공, 공기계로도. 네, 이런 식으로 가지고 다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, 요 바리깡, 이거 제 머리 자르는 데 쓰는 건데 옛날에 썼던 겁니다. 네, 이렇게 잘라지지 않습니까?